이상하게 방송 중에 진짜 뽑기하면 잘 안 뜨는 것 같더라고요. 사람들이 말하기를. 예, 오늘 패치를 통해 가지고, 예, 하나가 새로 나왔는데 역시나 매출 줄어드니까 임시점검을 통해 가지고 주말인데도 임프 뽑기는 그냥 보류하고, 예, 클래스 뽑기 이번에 또 뭐 역대급 가성비로 나와가지고 사소하게 이제 소소하게 그 spec up 할 겸 브랜던 나이트, 저 여기서 그 명중 2 올려주는 이제 희귀 클래스 이걸 아직 못 뽑았거든요. 지폰석 최상급 통해서 잘 뜨면 이제 명중하고 데미지가 크게 올라가니까 그게 더 낫다 판단하고 요거를 질러보겠습니다. 방송 중에 너무 안 떠요 저. <laughs> 아, 이건 대성공 왜 없지? <laughs> 아, 제발 지폰석부터 질러볼게요. 제발 그 명중 2 올려주는 걔라도 뭐 걔 클래스 있거든. 그것만이라도 뽑으면 그래도 좋은데. 브랜던 소환권은 이제 특수 소환에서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느낌이 안 좋은데. <laughs> 여기서부터 야, 노란불 한 번 안 뜨는데. 안 돼. 그러지 마. 불 두 개. 오! <laughs> 쭝! 희귀겠지? 야이씨, 고양이 나와. 아, 고양이도 등록되지. 고양이 두 마리, 이씨. <laughs> 야, 이건 좀 너무하잖아. 웬 고양이 두 마리야? 또 노란불 두 개. 오예. 아, 최상급 여기선 잘 뜨네. 데스그레이. 아, 뭔데? 아니, 뭐 똑같은 게 두 개 또. 아, 중복되는 거 뜨면 안 되는데. 등록을 통해서 그걸 뽑아야 하는데. 아씨. 예, 등록을 통해 가지고, 예, 혼스탯을 얻어가지고 찍어야 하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씨. 100만 더 모으면 명중 1 올릴 수 있는데. 아, 명중 1하고 모든 데미지 1 올릴 수 있는데. 영웅! 또 고양이, 씨발, 고양이. 뭐, 씨발, 고양이밖에 안 나와. 어떻게 된 게.
아이씨, 희귀네. 16포인트 올라갔고. 오, 노란불 잘 뜨네 이거는. 아덴 뽑기. 아니 또 고양이 씨. 아니 뭔데 이거. 어제 무료 뽑기에서 영웅 하나 뽑았거든 드디어. 또 고양이. 아니 뭔데 고양이 이거. 170포인트네. 아, 30포인트를 더 얻으면 되는데. 고급 1렙 할 때마다 얼마씩 올라가지? 이건 나중에 하자. 하, 드디어 아가시온 뽑기. 아, 클래스 뽑기부터. 제발 희귀 명중이 올려주는 그것만 제발 그것만 뽑으면 진짜, 예, 고맙겠는데. 지금 아침 7시 패치되고 1시간이 흘렀어요. 예. 아침에 딱 패치 끝나자마자 드랍 테이블이 아마 뇌피셜로 초기화 될 거니까 좀 잘 나온다고 하던데 사람들이. 아, 제발 희귀 캐라도 제발. 아, 제발 희귀 좀 떠라. 12월 달에 첫 브렘론 패키지가 나오고 4개월 동안 안 나오더라고. 5개월 동안. 브렘론에 관련된 그런 이제 소소한 이제 그런 패키지는 질렀었는데 다 브렘론 들어있는. 세라핌. 예. 그 브렘론 패키지 처음 나왔을 때 세라핌 4000 다이아로 확정으로 뽑을 수 있었거든요. 그때 질렀었어야 하는데. 뭐 근데 하나도 안 뜨네. 아니 이거 흰 거 전부 다 나오노. 아, 그냥 임프 도전이나 할걸. <laughs> 이거 환불 안 되나? <laughs> 임프 도전이나 할걸. 세라핌 제발. 세라핌 근데요 한 손 이렇게 뜨나? 어떻게 뜨지 세라핌? 아이씨, 세라핌이 아니잖아. <laughs> 야이씨, 역시나. 아이씨, 아가시오는 그 이제 뽑기로만 나온 건 다 뽑았거든. 영웅하고 희귀. 운 좋게. 운이 좀 좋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특수 불이지? 특수 이제 스피릿 아가시온 패키지로만 이제 뽑을 수 있는, 일반 뽑기로는 안 나온. 두 마리 다 뽑아가지고.
진짜 아가시온은 근데 진짜 합성 확률도 너무 안 좋고 진짜 운이 좋았어. 저는 클래스가 잘 안 나오고 아가시온이 너무 잘 나왔어. 아가시온만 벌써 영웅 4개 뽑았어. 클래스는 오브 클래스도 없이 그냥 2개밖에 없고. 아가시온 최근에 포텐 터져가지고 4개나 뽑아가지고 리덕을 많이 올라줘가지고 reduction이 많이, 데미지 감소인 reduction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다행히 마도사 플레이에 이제 기트를 이제 잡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오브 스킬 핵심 스킬 두 가지를 뽑을 때까지 영웅무기 데이몬 이런 거 매물 나오면 싸게 사서 데이몬 그냥 마도사로 플레이할까 지금 생각 중이야. 마도사가 오브 그 영웅 스킬 마스터 했는 것보다 사용 속도는 이제 오렌 지역 한정으로 빠르거든요. 오렌 지역 한정으로. 뭐 노란불 한 번밖에 안 보는 거야? 아이씨, 어차피 임프 뽑다가 무과금 되는 거나 클래스 뽑다가 무과금 되는 거나 맹 똑같네, 씨. 마지막. 아이씨, 그냥 그래도 차라리 그냥 임프나 해볼걸, 씨. <laughs> 아가시온부터 해보자. 아가시온부터 합성해볼게요. 녹색도 안 뜬다. 씨, 아가시온 확률 진짜 너무 안 좋아. 파란 거 2개. 오, 야, 이거 웬일이냐? <laughs> 이얼. 영웅 바로 떨어지는, 영웅! 영웅! 에이씨, 그런 거겠지. 깔끔하네. 왠지 무과금 될 것 같다. 안 돼. 오, 녹색 많이 떴어요. 장판이라도 좀 깔았으면 좋겠는데. 어드벤처러, 고스텐티네, 노바, 그랜드 아크, 그랜드 피. 오야, 씨, 희귀 진짜 많이 뜨는데? 오, 근거리 명중. 그랜드 실리안. 근거리 해피. 그랜드 실리안. 그랜드 아크메이지. 다행이다. 근데 나랑 전혀 상관없는 클랜만 완성되고 있네. <laughs> 원거리 데미지. 치명타 저하고. 전혀 나랑 상관없는 클랜만 완성되고 있네. 영 두 번 도전할 수 있어요. 깔끔하게 두 번이네. 오브, 오브, 오브. 돌릴 돈도 없다, 이씨. 영웅! 아이씨.
글자, 글자! 아이, 뭔데? 근거리 치명타, 치명타죠. 근거리 데미지. H 회복 T.
지식은 세상을 꿰뚫어보기 위한 수단. 지식은
뭐 그래도 무과금은 아니네.
세상을 꿰뚫어보기 위한 수단.
<laughs> 위안을 삼자면. 네. 아, 이거 세라핀 진짜 씨. 그냥 장판 좀 깔고 끝이네. 근데 전혀 나랑 상관없는 컬렉션을 장판으로 깔았네. 뭐 먹은 거 없나? 전혀 저랑 상관없는 걸 장판으로 깔았어요. <laughs> 네, 내 컬렉이랑 전혀 상관없는. 아, 원거리 데미지, 덱스 좀 올라가면 덱스 더블 저항 생기니까. 개슬프네. 인프나 한번 도전할걸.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